안녕하세요. 꿈꾸는교회 디아스포라들의 새벽 이슬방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생사와 화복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 생명을 허락하시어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말씀 앞에 모이게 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자유롭게 모이지 못하고 예배드리지 못하는 우리의 심정을 하나님 아십니다. 하오나 사모하는 열정 간직하고 이 시간 말씀 앞에 청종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사 편 일 절로 팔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으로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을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허락하신 이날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넘쳐나는 귀한 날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방금 제가 읽어드린 시편 칠십사 편 일 절로 예, 팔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예, 함께 생각해 볼 말씀의 제목은 고난에 처한 성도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고난 가운데 계신 분이 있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미하신 음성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연락되어지는 역사 또한 임하여지기를 기도드립니다. 방금 읽은 시편 칠십사 편의 구조는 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재난과 성도의 탄식이 나와 있고요. 두 번째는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구원자 되시는 왕에 대한 회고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로 이십삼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구원을 향한 기도로 본문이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오늘 본문 말씀을 청종하시길 바랍니다. 시편 칠십사 편은 허물어진 성소를 바라보며 슬퍼하며 부르짖는 아삽의 간절한 기도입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어째서 우리를 이처럼 버리셨습니까? 처참한 자신의 환경을 바라보며 그렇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어째서 주의 백성에게 이렇게 하나님 분노하십니까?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아멘. 주님께서 오래전에 택하신 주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고 한때 주님께서 계셨던 시온산도 기억하소서. 이 말은 성소를 기억해 달라고 하는 시인의 간절한 부르짖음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서는 원수들이 성소에 있는 것들을 모두 파괴해버렸사오니 이것을 좀 돌아보아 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원수들이 주의 성소에서 승리 함성을 울리며 자기들의 깃발을 꽂았다라고 했고, 또 육 절에서는 그들이 도끼와 망치를 가지고 성소의 성물을 모조리 때려 부수고, 또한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신성한 곳을 더럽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회당을, 성전을 전부 불살라 버렸고 망가뜨려 버렸다는 겁니다. 예배드릴 수 없도록. 여기서 원수는 무엇을 상징하고 있는가의 문제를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는 사자는 바로 뭘 말하고 있습니까? 마귀입니다. 여러분, 마귀 실체를 믿으십니까? 우리 가정을 해파하고 우리의 영혼을 해파하고 우리의 교회를 해파하려고 마귀가 도끼와 망치를 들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 눈에는 보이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알지 못하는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심령에 알지 못하는 이길 수 없는 그런 유혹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또한 죄와 악한 습관이 여러분을 끊임없이 넘어뜨리지는 않는지요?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악한 마귀의 끊임없는 공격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영혼을 넘어뜨리고자 온갖 절망감을 심어주고 또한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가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좌절감을 주고 우리의 참 소망을 빼앗아가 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또 마귀는 우리 가정의 역사에서 원치 아니하는 부부가 싸움을 일으키고 부부싸움이 일어나는 거지요. 사업이 안 되게 하고 망하게 하고 자녀들을 타락시키고, 마귀는 거짓의 아비로 거짓 영의 역사에서 성도와 성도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교회마다 싸우도록, 분쟁이 일어나도록 예, 그렇게 만들어갑니다. 더 나아가서 마귀는 나라와 민족을 삼키고자 일어나서 정치를 지배하려 하고 언론도 지배하려 하고 교육도 지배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귀의 사역은 활발하게 아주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귀가 보이지 않으십니까? 마귀는 이렇게 부지런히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아버지여, 마귀가 이렇게 역사하는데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구원의 손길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라고 애타는 심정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과 그 도우심을 구해야 할 때가 바로 지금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마귀의 진영은 요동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결국은 마귀의 진영은 수그러지게 되고 그 힘은 사라지게 되고 결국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힘없는 주의 백성들을 잔인한 원수들에게 버려두지 마시고 고통당하는 주의 백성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학대받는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이 말씀은 짓눌려 사는 자가 모욕당하는 일이 없게 해주시고 가난한 자들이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게 해주소서라는 기도예요. 말씀의 결론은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영적인 현주소에 비추어 볼 때 원수 사탄 마귀가 마음껏 믿는 자들까지 농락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때에 교회의 영적인 상태가 정말로 훼손당하지 아니하도록, 주의 성전을 마귀가 해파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도우시는 얼굴빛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향하도록 간절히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교회의 영적인 상태가 훼손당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주의 성전을 마귀가 해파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도우시는 얼굴빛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향하도록 저와 여러분은 간절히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성전이 허물어지고 성전을 때려부수고 불태우고 파괴하는 원수 대적들의 행동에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이토록 분노하십니까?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십니까? 옛적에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성소를 기억해달라고 호소했던 것처럼 우리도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귀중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처소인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성전의 발걸음을 드나들 때마다 행복이 있게 하시고 구원의 즐거움이 있게 하시고 왠지 나도 모르게 마음이 평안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이때도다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깨어 기도함으로 마귀의 밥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을 해파하고 우리의 영혼을 해파하고 우리의 교회를 해파하려고 하는 마귀를 대적하게 하시고 온갖 절망감을 주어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탄의 공격을 믿음의 방패로 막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이름의 권세로 대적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